다음 소식입니다. 부천에서는 지금 여러 개의 새 문화시설 건립이 동시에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이대로라면 부천 시민들은 빠르면 2~3년 안에 보다 다양한 공간에서 문화와 예술을 폭넓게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정화 기자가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는 2023년 문을 여는 부천 아트센터. 현재까지 공정률은 50%로 내년 6월이면 공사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지난 13일 부천 아트센터 재단 설립과 운영에 대한 조례안이 통과된 데 이어 법인 설립을 위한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경기도 승인도 남아 있습니다.
완공 후에 운영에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을 집중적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수준 높은 공연을 기획을 해서 시민들한테 문화 향유 기회도 제공하고 또 그를 통해서 재정 자립도도 많이 올릴 수 있는.
만화와 영화, 애니메이션 등 문화 콘텐츠를 기반으로 한 웹툰 융합센터와 폴리스튜디오도 순항 중입니다. 부천 영상문화산업단지 조성과 함께 동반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낡고 오래돼 제 기능을 다한 시설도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최근 영화, 드라마 등 촬영 장소로 이름난 부천 아트벙커. 과거 기피시설이었던 쓰레기 소각장은 지역을 대표하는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미 갤러리 등으로 운영 중이지만 폐쇄됐던 일부 시설의 추가 보수를 거쳐 주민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부천 작동 군부대 부지에서도 문화재생 사업이 한창입니다. 군부대가 떠난 자리에는 앞으로 또 다른 복합문화공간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부천시는 늦어도 다음 달에는 시민 설명회를 통해 새로운 문화시설 건립에 대한 의지를 밝힐 계획입니다. 공연부터 콘텐츠 제작의 구심점이 될 지역 문화시설 계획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는 가운데 완공 이후 부천을 떠올릴 수 있는 또 하나의 랜드마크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 뉴스 이정화입니다.